자, 여러분 도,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요. 저희가 도착한 곳은 바로 카라반 캠핑장입니다. 오!
토깽이네.
여러분, 저희 또 나왔습니다. 와! <laughs> 여러분, 제가요 어저께 갑자기 너무 슬픈 거예요.
와! 토깽씨, 지금 뭐 운동하세요?
아니요.
그럼 뭐 하세요?
슬퍼서.
왜요?
슬퍼요.
왜? 왜?
우리
예.
나가면 안 돼요? <laughs> 집 앞에 마트 말고 편의점 말고 공원 말고 사람 없는 데는 이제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 없는 데로 갈까?
응.
나리나?
응, 사람 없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당장 나오. 이제 어, 사람이 없는 야외는 좀 다녀도 될 것 같다는, 대신 조심, 아주 조심조심 하면서 어, 갔다 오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주 조심히 조심히 놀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요. 저희가 도착한 곳은 바로 카라반 캠핑장입니다. 오, 얘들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laughs> 카라반, 너네 왜 안 좋아해? 안 좋아?
어?
어? 언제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니, 저희 집에 이렇게 함부로 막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아, 저희 여기 예약했는데? 예약했는데?
예약을 했다뇨. 저희 집인데. 무슨 일이세요?
여기 뭐야? 헉! 여기 침대! 더블 침대! 오, 되게 시원해. 여기 뭐야?
화장실.
화장실 아니고 샤워실이다, 샤워실. 저쪽은? 우와! 거실이야! 식탁인가? 아, 식탁. 소파!
저기요.
네.
저쪽 가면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왜요? 그쪽에 뭐 있어? 이 층 침대? 이 층 침대? 오! 양쪽에! 장난 아니야. <laughs> 낑낑대고 올라가는 거 봐. 낑낑. <laughs> 자, 우리 나리 다린이 수영복에 물총에 중무장을 하고 나오셨는데요. 계곡 갈 거죠. 계곡. 여기 계곡 있어, 계곡. 우와, 이게 계곡이 계곡.
엄마.
장난 아니지? 응. 빨리 가자.
어우, 좋구만.
와, 되게 좋다.
되게 좋은데요?
자연의 이 느낌, 이 냄새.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빠, 사람이 없어서 마스크를 안 쓴다는 게 너무 좋다.
예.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오! 고기 봐, 고기, 고기. 빨리 가봐요.
거기가 어딨어요? 거짓말 하지 마.
고기 있어요, 진짜. 진짜 고기 있어요, 고기.
어디?
어, 저기 있다.
고기, 고기.
오!
고기 있어.
우리 토니님이 또 애들을 위해서 물총을, 대, 대형 물총을.
물총. 제일 좋은 거죠.
<laughs> 여기 되게 시골스럽다.
예.
어, 좋다. <gasps> 하늘 진짜 이뻐. 물이 잘 들어갑니까?
엄마 봐봐.
아니요, 물 꽉 채워야죠. 오!
음.
대포야, 대포. <laughs> 장난 아니야. 야, 잠깐, 아니야, 엄마. 야, 엄마 아빠는 수영복 안 입었다고. 저기요? 둘이 하세요.
자, 아까 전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나린 씨가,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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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췄어!
<laughs> 어, 이 파워 좀 봐.
와!
나린아, 세게 해, 너도.
대포야, 대포!
와! <laughs> 자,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 잠깐만, 나는 물총이 없어. 와, 진짜 치사해. 나 물총 없는데. 와, 진짜. 갖다 드릴게요.
엄마, 내가 왔어.
뭐 주웠어? 우와! 이거 뭐야? 다슬기 아니야? 다, 다슬기.
이거, 어.
우와!
이거 삶아 먹으면 맛있겠다.
먹는 건데? <laughs> 두 개를 못 삶아 먹어.
이거 삶아 먹어요, 진짜. 학교 운동장에서 잡아서, 응.
그건 아는데, 두 개를 뭘 삶아 먹어.
그러니까 잡아야죠.
들을 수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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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 잠깐, 잠깐.
와, 여기
어, 여기 뭐야?
있어, 있어.
붙었어.
오!
엄마, 나.
또!
붙었어.
오, 다리도. 얼마큼 잡았어요?
이만큼. 먹기는 좀 부족해요.
오. 그러니까 이거.
더 잡아야 돼.
아, 네?
더 잡아야 돼.
꼭 먹는다고. 자, 이번엔 골프. 저기요.
이렇게 하는 걸 봐봐.
아니, 어디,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서서. 제대로 서, <laughs> 아니, 골프채 잡은 거.
엄마, 이거 엄마가
골프채를 이렇게 하고, 잡아요. 위에, 왼손으로 위에, 오른손 아래 잡고. 어디 골프채를, 아이, 몰라, 맘대로 해. 해봐. 저기 맞추는 거야, 저기. 아, 세게 쳐서 맞춰야 되는데.
얘들아, 됐고 그냥 일로 와. 이거나 해.
<laughs> 트램폴린.
트램펄린이나 해. 어?
얘들아, 너는 이게 딱이다. 트램폴린. 와, 엄청 커. 오, 장난 아니야. 무서워? 왜 무서워? 오, 땅 보여, 땅 보여. 괜찮아요. 괜찮아요. 뛰어요, 뛰어요.
난 안 괜찮아요.
빨리 뛰어요, 뛰어요.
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달리기 할 겁니다.
달리기요? 시작! 꼴찌야, 꼴찌. 토깽씨, 꼴찌라고 해, 꼴찌.
네. 봐.
우리 둘이 이겼어.
꼴찌라고 해.
이보세요.
예?
봐준 거예요.
봐준 거라고요? 안 봐준 거 같은데?
<laughs> 엄청 봐준 거예요.
자, 그래, 진짜 실력 보여.
엄청.
알았어요. 지금 실력 봐, 보여줘요.
아, 이, 이번에 진짜 실력이다.
시작!
아니, 어.
왜요? 또 꼴찌네. 에? 이야, 이거, 이거, 이거.
이야, 자, 자.
이거는 뭔가요, 이거? 이거 뭐예요?
자, 저기요. 소, 소개하려고 그러는데 급하게 그러지 마세요.
오, 무서워, 무서워. 이게 뭔데요?
보세요.
예.
제가 이거를
오, 이게 있었네요?
우리 어디서 봤지? 이거 티비에서?
오, 이거 티비에 많이 나오죠.
전참시, 전참시. 맞아, 거기서 강다니엘 님이 <laughs> 이렇게 꼬치를 해먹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아, 그래요? 오. 네. 진짜요? 아니, 이거를 말이에요.
이게 소파소파라고 하던데?
이거를 미리미리 해놨었어야죠.
아유, 꽂는 것도 우리 토린이 여러분 보여주려고 내가 또 해야지.
예? 아, 그래요?
자,
우와.
올려볼게.
맛있겠다.
오. 네.
나리 다리 좋아하는 이 바베 베이컨 팽이버섯 요거
오. 나다린 거는 좀 틀린가 봐요.
뭐 다 먹어도 되고 다 같이.
그래요?
네.
자.
베이컨!
오.
이거 촥 소리가 안 나지?
그리고요, 저는요, 요거 뭐예요?
네. 아, 항정살 다
삼겹살을요, 이렇게 S자로 이렇게 꽂아주세요. 아. S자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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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삼겹살 통째로 먹는데 맛들렸나 봐.
예, 예, 예. 그렇게, 이렇게 S자로, S자로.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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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아, 아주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고 있는데요. 어?
가자!
뭔가요, 이거는 또?
김치찌개.
예?
김치찌개 나왔어.
오.
봐봐, 봐봐. 엄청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대박. 오!
예.
와.
이게 지금 베이컨이 지금 다 된 것 같아.
오, 다 익었다. 어, 다 익었다.
이게 또 빼는 기술이 이렇게 쭉, 쭉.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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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자, 소고기가 완성이 됐어요.
꿀맛이지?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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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우.
소고기 완성.
어, 고기가 너무 큰데? <laughs> 어때?
소고기가 완성이 됐어요.
대박 맛있지?
오,
와, 맛있지?
녹아, 녹아.
녹아?
하나 드셔보세요.
음, 음.
녹죠? 자, 이번엔 뭔가요?
고기는 이제 어느 정도 다 구운 거죠?
네.
아!
이건 뭐예요? 오, 고구마?
고구마 후시. 호일 없다.
너 그냥 올려요, 그냥.
그냥 올리라고?
올려, 네, 그냥 올려요.
이거 원래 이렇게 숯불에 넣어야 되는데?
맞아요. 그렇긴 한데 그냥 올리세요.
이거 뭐야, 이게?
예?
아, 이거 고구마 어떡하지?
먹으면 되죠. 해가지고.
이, 이, 있겠지요?
어. 아, 이걸 거예요.
자, 고구마 구워지는 동안 뭐 하실 건가요, 또?
빨리 드세요. 빨리, 빨리, 빨리.
자, 오늘은 자이언트 비누방울.
살살살살 부어봐요. 살살살살. 살살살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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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오, 다린이 담가주세요.
네.
담가서. 오! 음. 오, 엄청 커.
오, 오,
달리기, 다린아, 저기까지 달리기 해봐. 한번 찍고 달리기.
오, 끝났어.
아니, 지금 없잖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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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laughs> 절로 달리, 달리기, 달리기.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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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 <laughs> 터지면 끝이에요, 터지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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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저, 아니, 저요, 저, 저. 터지면 끝이죠. 비키세요.
<laughs> 네, 밑으로.
잘 보이죠?
오,
오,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자, 해보세요.
달립니다.
예.
오!
끝! 끝! 주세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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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달인이
드디어 고구마가 익었습니다.
지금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한 이천 번 뒤집은 것 같아요.
뒤집으면서.
예? 자, 보시죠.
오, 노랑색.
오, 오, 나오는 거 봐.
오, 맛있겠다.
호불어서.
아, 아.
호불어서.
와, 먹고 놀고 먹고 놀고 오늘 장난 아니다.
어때, 맛있지?
그치?
응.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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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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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뜨거, 뜨거. 어, 맛있겠다.
어때요?
어, 어디 도망가? 뜨거워서 도망가?
우리 토깽씨.
<laughs> 뭐예요?
자, 자, 드셔보세요.
나는 왜 집게로? <laughs> 이거 계속 고구마 뒤집어 집게잖아.
빨리 집게로. 빨리 드셔보세요.
<laughs>
드세요.
일부러 그러진 않는데.
자, 여기요.
음, 어, 진짜 맛있다.
맛있죠?
야, 나 고구마 잘 샀다. 와.
참나.
<laughs> 너, 너 당신.
고구마를 잘 샀대. 제가 잘 뒤집게, 뒤집어서 잘 만든 거죠.
알겠습니다.
오.
장난 아니다. 와.
야. 오, 이건 뭐예요?
이거 보신 적 있으세요?
수박이 뭐 이렇게 조그매요?
이거 뭐지? 애플 수박. 아닌데?
애플 수박? 미니 수박 아니에요? 미니 수박?
아니요, 애플 수박이더라고, 이름이.
근데 이게 수박 색깔이 어때요?
어.
아, 안에가?
그냥 똑같아요.
진짜?
자, 오늘, 오늘의 마무리는 <laughs> 껍질 되게 얇아.
노란색이길 기도하며 노란색! 아, 빨간색이다. 아, 그래서 제가 이거 본 것 같아요.
어디서?
어떤, 어떤 유튜버가 깎아서 동그랗게 만들어서 먹더라고요.
네. 아, 맞다.
드시더라고요.
맞아, 이거 깎아 먹으라 그러더라고.
응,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맛있겠는데?
이거 깎아 먹기가 귀찮은데.
아니야. 안 돼.
아, 근데 이걸 왜 깎아 먹어야 돼? 그냥 먹으면 안 돼.
알았어, 그냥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벌써 깎았는데 또 그냥 먹으라면 어떡해요?
자, 다린이 웃고 있어. 다린이, 다린이, 다린이 웃고 있어.
어때요? 맛있어요?
똑같아, 수박 맛이랑.
어때요?
음, 일반 수박보다 달어.
아, 진짜?
오, 그래요? 자, 예, 예.
이렇게 여행 올 때 큰 수박은 힘들잖아요. 이런 거 갖고 오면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깐요.
그럼 여러분, 저희 수박 아주 맛있게 먹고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갑자기 너무 급하게 마무리인가?
아니요?
<laughs> 내일도 놀자!
사랑해요. 사랑해요.